우리 시온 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린 거 감사합니다. 이디엘 찬양단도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강 목사님 소식 전하면서 마무리가 잘 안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강 목사님 인사 처리는 언제 결정될지 이제 조금 시간이 필요해서 공로휴가 드리는 거고, 그쪽 일정이 결정되면 우리 쪽 이사 일정도 결정이 되고, 그때 우리 다시 이제 휴가 마치고 돌아오시면 환송 예배 제대로 드리게 될 겁니다. 아까 보니까 박수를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됐는데 지금 치시면은 앞으로 계실 때 불편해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은 여기서 사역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기억하시고 좋은 시간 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이제 떠나실 때는 우리가 교회에서 따로 환송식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혼란합니다. 세상을 뒤덮고 있는 어두움 때문이지요. 그 어두움은 굳이 사례를 들어서 설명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매일 배달되는 신문 한 페이지만 읽어봐도, 저녁 뉴스 두 꼭지만 들어도 알 수 있습니다. 정치는 어지럽고 경제는 힘겹습니다. 사회 모든 부면에서 각자 서 있는 입장의 차이로 인해서 극한적인 대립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런 지금 당장 그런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게 뭐겠습니까? 빛입니다. 요즘은 한밤중에도 어두운 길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환한 세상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그런 빛이 아닙니다. 생명의 빛이 필요합니다. 그 생명의 빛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올해의 주제 성구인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 말씀 보세요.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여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나타났다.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바로 복음이지요. 그래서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그런 겁니다. 이 복음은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는 것, 곧 생명의 빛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 사 절에서 그 내가 받아 전한 것이 뭔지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너희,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말 유앙겔리온, 즉 복된 소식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그게 어떻게 복된 소식이 될 수 있습니까? 세상의 어둠은 그 뿌리를 사망에 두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그 누구도 사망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큰 권력을 휘두르던 진시황이 자기가 한번 사망을 피해보겠다고 불로초 찾아다녔다, 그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지요. 그러나 결국 그 진시황도 피할 수 없었던 게 사망 아닙니까? 피할 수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사망은 두려움이 됩니다. 이 두려움을 무기로 삼아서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드는 게 마귀입니다. 마귀는 사망의 두려움을 내세워서 불의와 타협하게 하고 부정에 무릎을 꿇게 만듭니다. 마귀는 사망의 두려움을 무기로 삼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걷지 못하도록 억압합니다. 마귀가 이 세상에서 왕노릇할 수 있는 힘, 그 사망의 두려움 때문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사탄 마귀에게 무릎 꿇고 살지 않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일깨우시고 격려하셨지요. 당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믿고 따르는 그 길에는 죽음이 없이 영원한 생명이 있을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사탄 마귀가 이걸 어떻게 내버려 둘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요. 사탄 마귀는 아마 그것으로 모든 게 끝났다 그렇게 여겼을 겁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사흘 뒤에 부활로 말미암아 사망의 사건이 아니라 사망을 이기신 사건이 됩니다. 사흘이라고 하는 것은 사망을, 사망의 확증을 얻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람이 죽으면 삼 일장 지내지 않습니까? 사흘이 지났다 하는 것은 사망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혹시나 싶은 가냘픈 희망조차 끝이 나는 시간이다, 그런 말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그 사망의 확증이 선포되는 바로 그 시간, 하나님께서 무덤을 깨뜨리실 것이다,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대로, 즉 성경에서 예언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무덤을 깨뜨리고 다시 사셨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탄 마귀의 공격은 무의미하다 하는 게 뚜렷하게 드러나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나아가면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망의 두려움 이용해서 우리를 제멋대로 움직이며 종노릇하게 하는 사탄 마귀, 더 이상 우리를 어찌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것이 복음, 곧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우리 창천교회 비전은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교회가 되는 거지요. 그러면 교회가 과연 무엇으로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세상이 지금 시급히 붙들어야 될 게 생명의 빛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그 생명의 빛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전해주는 것보다 더 큰 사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올해 우리가 내건 표어의 중요성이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앞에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읽으면서 전후의 사정을 알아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거기서부터 보면 사건은 아람왕 벤하닷이 군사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을 포위한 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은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극심한 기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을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나 나갔다고 그랬습니다. 은 팔십 세겔이면 노동자 나흘치 품삯이거든요. 심지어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나 나가게 됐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비극까지도 있었습니다. 성 위로 왕이 지나갈 때 한 여인이 부르짖어서 왕에게 호소합니다. 호소하는 내용은 이런 겁니다. 자기 이웃 여인이 오늘은 내 아들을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그렇게 제안을 하더라는 겁니다.
배가 고파서 눈이 뒤집힌 거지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자기 아들을 삶아 먹었습니다. 다음 날 그 여인의 아들을 먹으려고 그러니까 그 여인이 자기 아들을 숨겨버렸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이렇게 억울할 때가 있냐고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호소하는 겁니다. 이 끔찍한 참상을 듣고 왕은 자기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보인 왕의 행동이 조금 의외입니다. 왜냐하면 느닷없이 화살을 엘리사에게 돌렸기 때문입니다. 왕은 엘리사의 머리를 베겠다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러고도 모자라서 자기가 직접 엘리사를 쫓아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엘리사가 이렇게 선언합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정상적인 세상이 돌아올 거다, 그런 얘기죠. 그러자 왕의 측근인 한 장관이 비웃듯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그래서 엘리사가 선포합니다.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내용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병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천형의 병, 그러니까 하늘의 저주를 받아 걸린 병이라고 여겨진 병이지요. 특히 이 병은 무섭게 전염력이 있다고 그래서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옛날부터 무조건 격리 조치를 시켰던 병입니다. 이스라엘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병에 걸린 것이 확인되는 그 순간부터 무조건 사람들이 사는 동네 바깥으로, 진영 바깥으로 쫓겨나서 살아야 됐습니다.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어디론가 이동하고 옮겨 다닐 때에는 스스로 큰 소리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치면서 다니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굶주림으로 생사의 기로에 서게 된 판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들로부터 빌어먹어야 살 수 있는 나병 환자들로서는 난감한 상황이 된 거지요. 꼼짝없이 굶어 죽게 된 겁니다. 그야말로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게 된 형국입니다. 그래서 결정합니다. 뭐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마찬가지 아니냐. 차라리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런 겁니다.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다, 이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아람 진영으로 갔는데 막상 아람 진영 끝에 이르자 이게 웬일입니까? 진이 텅 비어 있는 겁니다. 사정은 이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가 수많은 병거 소리, 말소리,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만드셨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아람 군대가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들은 서로 자기들의 추측을 나누었습니다. 이 소리가 웬 소리냐 하는 거지요. 이 소리는 이스라엘 왕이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돈을 주고 동원한 용병 부대가 도착을 한 소리다. 그게 틀림없다. 이렇게 짐작으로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번에는 자기들이 포위를 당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성벽이 둘러싸서 지켜주고 있는 것도 아닌데 이 들판에서 포위를 당했으니까 상황이 급박해졌다, 이렇게 생각한 거지요. 목숨을 부지하려면 빨리 도망쳐야 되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는 무슨 시간을 두고 장막을 거두어서 후퇴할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막, 말, 나귀 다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둔 채 몸만 빠져나가 도망을 친 겁니다. 해질 무렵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진영을 찾아 들어간 것도 바로 그때 그 해질 무렵입니다. 진영 끝에 이르러서 아람 군대의 장막에 들어간 환자들 눈앞에 많은 음식과 은금, 의복이 쌓여 있었습니다. 실컷 먹고 마시고 주린 배를 채웠습니다. 은금, 의복들은 가져다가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장막으로 가서 다른 장막을 가보니까 거기도 그런 게 가득한 겁니다. 그것도 먹고 마시고 가져다 감추었습니다. 이런 일을 반복하다가 문득 서로 이런 말을 나누게 됐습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여러분, 사실 그들은 그동안 성 안의 사람들에게 섭섭한 마음이 많았을 사람들입니다. 사정은 다 이해할 수 있지요. 그러나 어쨌든 자기들, 자기들 붙들어주지 않고 내쫓아 살게 한 사람들 아닙니까? 눈앞에 보이는 성벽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과 자기들을 가로막고 있는 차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안의 형편과 자기들의 형편은 달라도 너무 달랐죠. 성 안에는 넘치는 생명의 기운이 있었지만 자기들에게는 병의 고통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상황이 역전이 된 겁니다. 성 안에는 지금 끔찍한 굶주림의 지옥이 전개되고 있는데 자기들에게는 지금 차고도 넘치는 풍요가 있는 겁니다. 그 풍요를 마음껏 즐기다가 떠오른 생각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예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개역 성경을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옮겼습니다. 우리의 소위가 선치 못하도다. 우리의 하는 일이 선하지 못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말입니다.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금 자기들이 누리는 풍요는 이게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주신 선물인 겁니다.
문제는 자기들이 지천으로 누리고 있는 그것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얼마든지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얼마든지 살려낼 수 있는 생명입니다. 그런데 알려주지 않으면 그 사람들 그대로 거기서 죽고 맙니다. 그걸 알면서도 모르는 채 하는 거니까 그럴 수는 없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거지요. 그들이 진영을 찾아 들어간 시간이 해질 무렵이라고 그랬습니다. 한참을 먹고 마시고 감추고 그랬으니까 이 깨달음은 한밤중에 찾아온 것이었겠지요. 그들이 그 밤에 생각했습니다. 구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기다릴 수도 없고 기다려서도 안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것은 자기들에게 기대하지 못했던 선물을 주셔서 살려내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게 분명하거든요. 그러므로 아침까지 기다리게 되면 지금 이 축복이 변해서 벌이 될 겁니다. 그 길은 오직 하나뿐이에요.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는 그 일이지요. 왕과 신하들은 그 소식을 듣고도 처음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정탐을 해보니까 사실이라는 게 곧 드러납니다. 사실을 알게 된 백성들이 닥치는 대로 아람 진영을 노력했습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고운 밀가루 한 스아, 보리 두 스아가 각각 한 세겔씩에 거래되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던 그 장관, 성문에서 백성들에게 밟혀 죽었습니다. 소식을 전해주어서 백성을 살려낸 나병 환자 네 사람, 이 일이 있고 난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왕궁에 가서 소식을 전한 뒤로 그들은 안개가 사라지듯 성경에서 사라집니다. 성경은 그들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거든요. 아니, 이토록 선한 일을 했으니 그 보답으로 병을 낫게 해주시거나 적어도 왕이 내리는 큰 상급을 받았다거나 하는 그런 정도 뒷얘기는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기대일 뿐입니다. 그건 중요한 일이 아니다, 그런 의미지요. 그들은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주님께서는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그러셨습니다. 자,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전도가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전도가 안 된다, 이 말은 성립도 안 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되고 안 되고의 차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왕궁을 향해 가면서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이거 가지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의 경험을 전할 뿐입니다. 듣거나 듣지 않거나 하는 것은 적어도 나병 환자들에게 걸려있는 몫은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백성들 가운데 파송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의 이 책임이 파수꾼의 책임 같다고 그러셨습니다. 파수꾼이 성의 위험이 처한 것을 알고 나팔을 불어 경고합니다. 그런데 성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도 정신을 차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책임은 백성들에게 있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 나팔을 불지 않았다 그러면 그 책임은 파수꾼에게 있게 되는 겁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현상을 보면 내면이 보입니다. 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법입니다. 기쁨이 있고 자랑이 있으면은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손주 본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손주들 그분들이 자랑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은 순전히 손주들 자랑하고 싶은 그 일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것 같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손주 자랑하려면 돈 내라 그런 말까지도 하겠습니까? 저는 그런 분 봤는데요. 어떤 분은 그런 말을 하면 그래, 돈 낼 테니까 그냥 들어, 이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묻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엄히 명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리고 거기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도 바울은요, 사람들이 듣지 않을 거다, 이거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오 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듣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심지어 그 일로 인해서 고난을 받게 되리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말씀을 전파해라, 그런 겁니다. 상대의 태도나 반응, 결과 이런 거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자기 안에 생명의 빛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기들이 그 밤에 끔찍한 죽음에 덫에서 풀려나지 않았습니까? 이게 가능한데 성 안은 여전히 지옥입니다. 그걸 알고 있으면서 알려주지 않는 거, 이건 자기들이 벌받을 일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게 되면 다닐수록 우리들에게는 교회를 다니는 일이, 또 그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는 일이 언제라도 갈 수 있고 언제라도 들을 수 있는 평범한 일상이 됩니다. 그러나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평범한 일상은 아닙니다. 세상에는 이 평범한 일상이 너무 엄청나 자기에게는 저 멀리만 있어서 소원을 품고 있어도 이루어지기 어려운 그런 일일 수도 있는 겁니다. 오래전의 일입니다. 제 친구, 제 가까운 친구 한 사람이 연락을 했습니다. 구목사, 시간을 좀 내줄 수 있냐 그랬습니다. 자기와 함께 저를 데리고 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한 날에 그 친구 차 타고 가면서 사연을 들었습니다. 자기 친구 아버님이 계시는데 그 아버님이 심각하게 편찮으시다, 그런 소식을 들어서 병문안을 갔다가 사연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가서 듣고 보니까 그분, 그 아버님은 청년 시절에 이북에서 월남한 어른이세요. 월남하시기 전에 고향에서 아주 열심히 교회를 다니면서 청년회장까지 하신 어른이십니다. 근데 월남한 이후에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그냥 교회를 등지고 이날까지 그냥 사신 겁니다. 청년 때 내려와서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사셨던 거지요. 그러니까 자기 집안 식구들도 모두 교회라고 하는 데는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가 덜컥 병으로 자리에 눕게 되신 겁니다. 말기 암인데요. 말기 암의 통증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이 어른이요, 찬송 소리만 들으면 아픔이 가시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자기가 지금까지 교회를 등지고 주님 등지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염치가 있지. 지금 이렇게 됐다고, 아니 누구를 찾아가서 그런 자기를 찾아와서 좀 찬송 좀 해주고 기도 좀 해달라 부탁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가족들도 교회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이 사정을 털어놓고 누구에게 부탁할 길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 친구가 우연히 병문안 갔다가 이 사정을 알게 된 거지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버님, 제 친구 가운데 목사가 있습니다. 그 목사에게 부탁 와서 심방해 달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이 면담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가서 기도하고 찬송을 부르는데 아버님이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얼굴은 말할 수 없이 평안해지셨습니다. 저 영등포 네거리에 있는 병원이었어요. 이제 심방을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이 길가를 보니까 눈길이 가는 곳마다 십자가입니다. 눈길이 가는 곳마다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마 그 많은 교회마다 복음을 전하자 그렇게 외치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전하자고 외치는 교회들로 가득한 거리 한편에서 이렇게 복음에 목이 말라 하면서 숨을 거두는 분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기가 막히더라고요. 여러분, 그 교회들이 그 사정 알았다면 왜 외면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우리는 누가 그런 분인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 전하는 거지요. 그러다가 그 많은 사람 가운데 혹시 어떤 한 분이라도 그런 분 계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의 수고는 헛되지 않은 게 될 겁니다. 왜? 그 한 분이야말로 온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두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음은요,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빛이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거 우리 안에 붙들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미칠지라. 그런 생각에 자기들을 내쫓은 성의 문을 두드리던 나병 환자 네 사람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 생명의 빛을 세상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로 허락하신 새해 문을 열며 저희들에게 귀한 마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복음이 생명의 비침을 분명히 깨닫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혼탁한 이 세상을 바라보며 이 복음 알게 해서 생명의 기쁨을 안겨주려는 열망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 일로 세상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일로 세상에 진정한 희망을 전하는 성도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에 생명 주시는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일어나시.